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게임 패스에 최근 요 세 가지 게임이 더 추가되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드디어 피파 22도 게임 패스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저는 뭐 예전에 이미 플스로 사버려가지고 뭐 상관없지만 이번에는 저도 피파 22를 온라인으로 거의 안 해가지고 싱글 게임만 하고 있는데 싱글만 할 거면 게임 패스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았습니다. 피파 21을 아직 구매 안 하신 분들, 지금 끝물이긴 하니까 거의 해봤자 싱글 위주로만 즐기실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혹시 없으신 분들은 하시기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 게임은 나라카 블레이드포인트. 기본 스탠다드 에디션은 게임 패스로 나와 있거든요. 중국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배그 같은 게임이에요. 약간 무협 게임, 약간 무협 배틀그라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무협 캐릭을 만들어서 이제 배그처럼 하는 거. 제가 좀 배그 스타일의 게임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해보진 않았는데 이런 거 뭐 취향 맞으신 분들은 재밌게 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가된 게임은 토탈워 3 킹덤, 삼국지 게임입니다. 요것도 저는 예전에 나오자마자 스팀으로 사서 구매를 했었는데 옛날에는 이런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상당히 좋아했는데 나이 먹고는 잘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루즈에서. 또 이런 것도 취향 잘 맞으시는 분들은, 그리고 아직 구매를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게임 패스가 가입되어 있으시면 플레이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 토탈워 3 킹덤은 게임의 평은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거 DLC 때문에 욕을 상당히 많은 욕을 먹었던 게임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DLC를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에 많이 나온다, 뭐 이런 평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게임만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좀 재밌다고 했었던 게임이니까 스탠다드 기본 모드만 재밌게 플레이하실 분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추가된 요 세 가지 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세 개 중에서 피파가 가장 괜찮을 것 같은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플래그테일 레퀴엠도 출시하면 게임 패스로 즐길 수 있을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직 확실히는 모르겠네요. 이게 또 사전 예약은 금액이 되어 있는 걸 보면 판매를 한다는 거지 게임 패스로 플레이가 된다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두고 봐야 되겠고 또 결정되는 대로 제가 다시 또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직접 구매를 해서 할 거면은 여기에 살 필요 없죠. 그냥 스팀이나 에픽에서 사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면 혹시 여기 구독으로도 할 수 있게 되면 제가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